길 잃은 시간은 걸음이 됐고 기대해 줘. 내가 준비한 best of the best. 벌써 내게도 희망이 됐음에서 풀어낼게. 나는 손가락을 폈네, yeah.
네, 안녕하세요. 힙합 R&B 음악하고 있는 태비라고 합니다. 이번에 부를 곡은 더피스랑 함께한 피었네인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
고민해 매일 밤 재난 맑은 구름 위에서 불안하지만 역시 난 꿈을 꾸고 싶어. 나는 손가락을 폈네, yeah. 다들 걷겠지만 편해, yeah. 주고 싶을 때도 내 맘 한편엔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이렇게 다 내려놓고 떠나고 싶을 때 말야. 시간은 지나 어쩌면 많이 변했어. 하지만 다른 선택지를 아직 못 정했어. 생각 못 끝내지만 나를 믿어봐. 말들의 힘이 뻔했담 앨범이 또 나 결과는 뻔하겠지. 사랑받기보다는 주나 또 나 계속해서 반복되겠지 언제쯤 나 똑같은 기도를 매일 밤 나쁜 생각이 들 땐 하늘을 보고서 나는 손가락을 폈네, yeah. 편해, yeah. 잠시만 다 멈추고 싶을 때도 내 맘 한편엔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이렇게 다 내려놓고 떠나고 싶을 때 기대한 적도 없다면 내게 이런 가사 볼 수 없지. 벌써 몇 달 지나 버리고 비워낸 벌써 몇 개를 잘 던져 걸었던 내 앨범들은 격속에 지워져. 비워내고 비워내도 아프던 내 걸 매일 똑같대도 들어봤어 내 거 뭐 작년이 더 빛나. 길 잃은 시간은 걸음이 됐고 기대해 줘. 내가 준비한 best of the best. 벌써 내게도 희망이 됐음에서 풀어낼게. 쌓여가는 스트레스 원하는 게 난 너무 많아. 만들 땐 오히려 해방되니 나 여전히 부푼 기대를 안고 계속 버티지만 앞으로 더 나갈 수 있을까. 대답은 바보같이 앞으로 또 포기는 없지만 눈물이 흐른다. 오늘도 울었고 됐어. Yeah.
네, 이 노래는 답답한 세상을 향해서 손가락을 폈네, 그리고 열심히 해서 내 꽃을 피워내, 이렇게 중의적인 뜻으로 만든 노래인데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노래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들 걷겠지만 편해 yeah. 잠시만 다 멈추고 싶을 때도 내 맘 한편엔.